여러분, 정말 아쉽지만 신현희와 김루트의 마지막 곡이 남아있습니다. 근데 뭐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강릉까지 열심히 또 휴게소도 들리면서 열심히 달려왔는데 어떻게 저 어떻게 이렇게 막 이렇게 마지막 곡이라 했는데 또 마지막 곡이 아닐 수도 있는 어떤 극적인 어떤 드라마틱한 어떤 그 앵자로 시작하고 뭐 그거 아시잖아요? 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뭐 어떤 그런 상황이 또 발생할까 약간의 그 0.1% 기대가 조금 되면서 저는 뭐 어떻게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렇다면 <laughs> 약 파는 것 같은데 약 팔고 있지 않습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, 마지막 곡은 우리가 진짜 오늘 처음 만났지만서도 왠지 이 노래를 들으면 알던 사이 같고 왠지 조금 좀 친해지는 것 같은 그런 노래를 준비했어요. 길거리에서 좀 많이 들리던데 그 노래가 우리 노래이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 노래 <laughs> 행복하고 감사하게 살아야겠다고 결심했고, 아무튼 엄마 손가락 두 개 빨리 꺼내보십시오. 솔직하게 다른 손가락은 안 됩니다. 엄마 손가락만 꺼내세요. 다른 거 얄궂은 거 꺼내지 마시고 엄마 손가락만 꺼내셔서 여기 계신 분들도 저 뒤에 계신 분들도 제가 생각보다 시력이 좋기 때문에 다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안 하시면 집 가서 혼자 거울 보면서 씻을 때 몰래 소심하게 하시지 마시고 다 같이 모인 김에 합동, 협동, 가족의 우정, 사랑 모든 걸 표출시킬 수 있는 그런 댄스. 잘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. 가사 들어보시면 나는 너, 너 칼 때 너 치고 그다음 나거든요. 나, 나 칼 때 나 치고 그다음 우리거든요. 언니, 내, 언니, 내, 니. 여러분 쉬우신가요? 나 솔직하게 어렵다. 손 들어보세요. 저기 브라운 색깔의 옷을 입으신 여성분을 위해서 천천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 안 해요. 한 번 더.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니, 내, 니. 아주 똑똑하십니다. 지니어스, 지니어스. 여러분, 그렇다면 마지막 곡 오빠야 들려드릴게요. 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캉캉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. 네 앞에 아리랑하는 너에게.